미안하게 됐다!
여태 어디 있었냐? 야간 투시경 있지?
아니, 나한테 그런 게 있을 턱이 있냐? 넌 뭐랬어? 해안에 오니까 가져갈 필요 없다며.
귀는 밝아가지고.
넬슨, 이쪽 맡아.
어두워지면 있어야 되는데.
내 말 안 듣냐?
어?
에, 귀가 먹었어. 내가 잘못해서. 어떻게 빠져나가지?
이쪽에, 이쪽이라고. 추락 지점이 근처 어디일 거야? 길 알지?
너도 모르냐? 일단 나가자.
넬슨, 텀블리, 응답하라 이상! 넬슨, 텀블리, 여긴 갈렌타인. 이송 차량의 위치를 알려달라 이상! 교신이 안 됩니다. 응답을 안 해요. 분대장님, 여기선 우리 못 버텨요. 딴 데로 옮기죠.
좋아! 아까 건물로 돌아가자!
매연가에 있는 건물들을 여러 채 점검하긴 했는데 다들 분산돼 있어요. 에버스만이 지휘하는 사분대는 월컷이 추락한 지점에 방어진을 치고 있습니다. 디토마스도 인근 건물에 있고요. 스틸 대위는 레인저 사십여 명과 함께 몇 블록 떨어진 곳에 있는데 상황이 안 좋습니다. 부상당한 대원이 많은 모양이에요. 움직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. 샌더스는 소규모 델타 팀을 이끌고 스틸 대위가 있는 곳을 떠나서 추락 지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
가서 사격 유도해! 재장전 하려고 멈췄을 때 내가 알아서 처치할 테니까 가! 다시! 계속 쏴! 계속!
걸렸어요! 제가 간다!
야! 저 자식! 로켓 포답대! 그래! 괜찮아!
아니요! 귀가 왕왕 울려요.
<laughs> 살았구나! 일어나! 뛰어!